어, 며칠 전에는 국대 경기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 손흥민, 거기에 손흥민 선수의 부상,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이적까지 좀 여러 가지가 겹쳐 있는 상태긴 해요.
네. 네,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차출되지 못하고 충분한 휴식과 재활을 하면서 지금 뭐 이르면은 주말 웨스트햄전도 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하고는 별개로 지금 화제가 되는 거는 A매치 휴식기 동안 손흥민 선수의 이적설이 계속 지금 나온 상황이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런던에 있는 이건 기자를 통해 가지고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바르셀로나 이적설이기 때문에 어, 이게 얼마나 현실성이 있는 건지 궁금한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영국 현지에서 취재 중인 이건 기자 연결해서 손흥민 선수 소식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호정 기자도 함께 예, 해주시죠.
음, 네.
자, 이건 기자 연결됐죠? 이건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네, 아 지금 이거 그 사운드를 바꿔야 돼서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제 목소리 근데 들리긴 하시, 하시죠?
지금 멈춘 것 같은데요?
아, 이런.
음, 아, 이제 연결됐네 다시.
네.
어, 지금 저긴가? 하스퍼웨이인가?
네.
네.
아, 런몽규 런 홍보 얘기는 저희가 절대 안 빼놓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좀 이따 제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건 기자 연결 혹시 됐나요?
얼어붙었네, 이 형.
그러게요. 얼어붙었네요.
<laughs> 얼음.
많이 춥나? 네.
자, 녹아.
네. 많이 춥나? 자, 지금 연결이 지금 연결 상태가 양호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다시 한번 연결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사실 근데 그 어, 어, 다시 연결됐다. 예, 이건 기자.
네, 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잘 들리십니까?
예, 아주 잘 들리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아주 잘 들립니다.
아, 네네, 다행입니다.
네, 별거 없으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네, 뭐 저는 그 A매치 이 주간의 A매치 기간 동안에 열심히 여러 가지 다른 뭐 일들을 하면서 충분히 휴식,
어? 여러분들이 얼음땡하게 또 얼었잖아요. 아, 진짜 좀 타이밍을 맞춰서.
예.
예. 또 얼었지 않습니까? 하이베리 텐 담페트레스크님.
예. 하이버리 텐 히어로님께서 지금 토트넘 얘기가 나오니까는 방해 공작이 들어가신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 아직 하스퍼웨이가 약간 외지에 있어가지고 저, 저기 맞으면 아마 통신 상태가, 예, 썩 그렇게,
아, 그렇죠. 지금 아마 저희가 야외에서 연결을 한 이유 자체가 그 아마 토트넘 감독 인터뷰 후에 직후일 겁니다.
예, 네, 아, 아, 프레스 컨퍼런스를 했군요.
아마 지금 그래서 예, 프레스 컨퍼런스 한 이후여서 아마 이번 주말 경기를 손흥민 선수가 나오는지 못 나오는지도 저희가 함께 확인을 해보려고 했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다 보니 야외에서 연결하다 보니까 좀, 어, 지금 연결 상태가 원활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좀 가-, 구독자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적설이 계속 나오는데 그 약간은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어, 별거 아닌 이야기를 소위 말하는 기자들이 클릭질하기 위해, 클릭 장사하기 위해서 좀 펑치게 하는 그 부분도 있고.
음, 그렇죠. 풀리는 것도 있는데, 근데 손흥민 선수는 스토리텔링이 되게 가치가 있는 게 뭐냐면은 본인의 순정을 지금까지 토트넘에 다 바쳤잖아요.
예.
근데 토트넘이 지금 약간 배신의 어떤 분위기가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으니까 좀 더 재미난 것 같고, 어, 이건기자 이제 연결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이건 기자 괜찮나요, 이제?
네, 저는 잘 들립니다. 어떻게 잘 들리시나요, 이제?
예, 저희 되게 안 당황한 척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역시 프로페셔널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건 기자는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 기자회견 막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신 거죠? 약간 일부러 이러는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네, 계속 여기가 제가 런던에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러는 건지는 몰라도, 네, 지금은 다시 잘 들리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이곳 시간으로 오후 한 시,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아홉 시부터 어, 이곳 영국 런던 토트넘 핫스퍼 트레이닝 센터에서 어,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그 이제 웨스트햄과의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많은, 이게 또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또 런던 더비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기자들이 또 좀 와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고, 특히 저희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또 출전 여부가 강-, 상당히 관심을 끈 그런 기자회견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오늘 그 기자회견장에서 주로 어떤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나요?
아, 이게 진짜 저는 여기까지 이제 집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저는 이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 하나 들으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곳 현지에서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그런 뭐 관심은 별로 많지는 않고요. 거의 대부분이 아, 그저께 이제 토마스 투헬 감독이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이 됐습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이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어, 토마스 투헬 감독이, 어, 독일인인데 이렇게, 어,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여기서 토트넘에서 잘하고 난 다음에 투헬 감독의 그 이후 자리를 한번 노려보는 건 어떻겠느냐라는 그런 질문들이 주를 이뤘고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별로 관심 없는 심드렁한 표정으로 어, 뭐 투헬 감독 잘하면 좋겠고 나는 뭐 크게 관심 없다라는 식으로 약간 농담 섞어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어, 아니 사실 손흥민 선수 토트넘이 썩 좋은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언제 복귀를 하느냐 관심사일 줄 알았는데 이 녀석들 마음도 떴나?
네. 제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전 세계 어딜 가나 기자들은 다 똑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은 궁금한 것부터 그럼 여쭤볼게요. 뭐 손흥민 선수 몸 상태가 우리는 가장 궁금하지 않습니까? 현재 상태는 어떻고 과연 경기 뛸 수가 있는지가 궁금해요.
네. 네, 이제 그 질문이 들어갔는데요. 손흥민 선수 상태가 어떠냐라는 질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 선수 상태 좋다, 몸 좋다, 이 주 동안에, 어, 충분히 휴식을 취했고 충분히 훈련을 했다. 그러면서 solid training이라고 하면서 단단하고 되게 밀도가 높은 트레이닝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내일 경기에 대해서도 내일 뛸 수 있다라고, 어, 확실하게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아마도 내일 같은 경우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는데, 물론 이제 풀타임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선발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어, 다행이네요. 그래도 서호정 기자도 뭐 궁금한 거 있으면 함께 질문해 주시죠.
네. 아, 저는 일단 그거죠. 지금 손흥민 선수가 재계약에 대한 이 기-, 화두가 왔다 갔다 했잖아요. 시즌 말미만 해도 토트넘이 당연히 손흥민 선수한테 새로운 재계약안을 제시할 거라고 했는데 얘기가 갑자기 일 년 옵션만 쓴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여차하면은 그것도 안 하고 에프에이로 나갈 수도 있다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일각에서 보도된 손흥민 선수의 바르셀로나 이적설이 국내 팬들한테는 굉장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좀 오늘 기자회견을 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현지 미디어라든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그런 반응이나 이런 게 좀 있었나요?
음, 네.
어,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 반응이 일도 없었고요. 여기는 사실 <laughs> 뭐 서호정 기자가 너무 잘 알겠지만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이 토트넘의 인터뷰라든지 기자회견이 손흥민 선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손흥민 선수는 사실 one of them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해서는 별다른 질문은 없었고, 현지 기자들과 여러 가지 얘기하더라도 뭐 시간 기다려보자, 바르셀로나 관련해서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너 그거 믿어? 라고 얘기할 정도로, 저한테 반문할 정도로 워낙 이 뭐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는 그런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어,
뭐 바르셀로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여러 군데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크게, 아, 상관하지 않고 크게 개의치 않는 솔직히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건 기자도 사실 왜냐하면은 이번에 개, 기사가 없다가 하-, 간만에 나와서 많이 다른 기자들이 물은 건지 아니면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생각보다 바르샤 이적이 많이 나왔거든요. 얘기가. 이건 기자 입장에서는 그대 크게 귀 기울여 듣지 않아도 될 만한 소식인가요?
뭐 제가 이때까지 취재하고 많이 취재해오고 여러 가지를 봤었을 때 지금 상황에서 나오는 이적설은 그냥 뭐 소위 말해서 쓰라시고 썰일 뿐이지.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이적설의 실체를 보면 그 엘나시오날이라는
음. 어.
그
예.
누가, 누가 디도스
신문에서
그러니까
공격을 하는 거야?
나온 건데 모든
예. 갑자기 말의 신빙성이 확 떨어지는데. 예.
<laughs>
것들이 여러 가지 그런 어, 희망과 희망이 섞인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야, 정말
희망과 희망이 섞였다. 그러니까 일단 돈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정적 상황 때문에 재정적 뭐 financial 이런 것 때문에
네. 네네.
네네 뭐 재정적 financial 이런 것 때문에 어, 에프에이만 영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아, 지금, 지금
그리고
아. 아, 그 지금 정말 공교롭게도 이건 기자가 하시는 말씀 다 깨지고요. 마지막 말만 정확하게 들려가지고 야, 정말 마치 누가 의도대로 조작하는 것 같다.
혹시 손 감독님께서?
<laughs> 네, 예, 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laughs>
일단은 짧게 정리하면은, 어, 현재 여러모로 봤을 때 그렇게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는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말씀 끝나신 건가요? 예, 지금 상태가 여러모로 쉽지가 않아서
네. 레베장이 그 입 다물어. <laughs> 이러면서 이제 예.
어, 예. 급기야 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네.
이게 어, 이건 기자가 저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아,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가 이적을 하려면 지금 뭐 데리고 가려고 하는 팀의 문제만이 아니라 토트넘과의 지금 문제도 해결을 하고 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일 년 연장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 년 연장 옵션인데 그게 지금 이제 보도상으로는 결국 선수하고 합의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거를 발동시키는 데 있어서 유리한 좀 키를 잡고 있는 쪽은 토트넘 구단인 것 같고, 토트넘 입장에서는 일종의 보험이잖아요.
오, 네.
본인들에게는. 그거를 절대 포기할 리가 없을 것 같고, 어, 뭐 손흥민 선수를 데려가려는 데가 지금 뭐 얘기 나온 데는 일단 바르셀로나가 보도는 됐지만은 사실 저는 그래요. 지금 서른두 살이지만 시장에 나오면 손흥민 선수는 무조건 데려가려는 팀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는데 전제 조건은 이적료가 없을 때.
무조건 시장성 있다, 팔린다. 네. 이적료가 없을 때, 에프에이일 때.
예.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비슷한 케이스로 해가지고 레반도프스키를 데려와가지고 잘 활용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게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손흥민 선수가 이적료 없이 가는 거를 토트넘과 레비 회장이 그냥 지켜볼지도 만무하고, 예, 그런 좀 복잡한 것들이 얽혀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나오는 얘기들은 네, 그렇게 구체적으로 정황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네. 음. 근데 이건 기자 지금 들리시죠, 이제?
네, 이제 잘 들립니다.
예. 근데 결국에 현 상황이 이렇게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다는 거는 결국엔 토트넘 자체가 뭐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아, 이게 뭐 토트넘 자체도 여러 가지 재고 있는 상황이고 손흥민 선수 쪽 자체도 여러 가지 재고 있는 상황이다. 일단, 어, 조금 더 구체화되는 이야기는 하반, 그러니까 내년, 그러니까 여기 시간은 하반기죠. 이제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정도 돼가지고 그때부터 구체화되든지 아니면 십이월 정도에, 올해 십이월 정도에 구체화가 될지, 지금은 서로 서로 재고 있고 특히 토트넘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 최근에 부상당했잖아요. 다친 것 때문에도 약간은 한 발 나아가려다가 어, 이거 부상당했는데 뭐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뭔가 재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싶고요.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도 크게 아쉬울 건 없거든요. 사실 여기서 쉽게 말해서 버팅긴다고 하면 또 자유계약의 그런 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변수들이 상황이 많고 여러 가지 갈 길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 조금 더 시간을, 어, 기다리면서 좀 지켜봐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요.
네, 알겠습니다. 뭐 서로가 걸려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그 어찌 보면 큰 기술을 쓰기가 <laughs> 서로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건 기자는 내일 토트넘 대 웨스트햄 경기 취재 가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곳 시간으로 열두 시 삼십 분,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야, 이게 딱 그 치킨 하나 시켜놓고 이렇게 한 입 드시면서 보시기에 딱 좋은 시간이거든요. 간 김에 손흥민 선수 선발로 나서고 공격 포인트 기록하면서 또 좋은 인터뷰까지 하고 오기를 바라는, 네, 그런 마음밖에 없습니다.
음,
지금 현재로서는요.
알겠습니다. 오늘 열악한 상황인데도 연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셔서 취재 잘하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국에 있는 어, 이건 기자와 연결해서 토트넘 상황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현재 근황 알아봤습니다. 자, 뭐 이슈 박사님이 영상 통화하지 말고 음성 통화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런던인 걸 자랑하고 싶어서.
음. 네.
네.
영국 날씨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그렇죠. 네, 여기는 여기 저기는 낮이지롱이라는 걸 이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다음번엔 한번 이렇게 여의치 않을 때는 음성 통화만으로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 국내 팬들 입장에서는 토트넘이 이렇게 재는 거에 대해 가지고 조금 감정적으로 서운할 만해요.
음. 아 근데 나는 좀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어쨌거나 물론 뭐 손흥민 선수가 뭐 이타적인 마음으로만 토트넘에서 활약을 한 건 아니라 뭐 본인의 커리어를 위해서 활약을 했어요.
아, 그렇죠.
다 그런데 사실 축구의 팬덤이 강하고 그리고 그 팀에 대해서 굉장한 로열티 충성심을 보이는 거는 영국 팬들 뭐 거의 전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잖아요.
네.
근데 그런 팀에서 십여 년간 거의 엄청난 활약을 해온 선수에 대해서 재계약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저는 그게 왜 팬심과 이 현재 상황이 연결되지가 않지? 국내에서라면은 이런 부분들 팬들이 막 욕을 했을 거 아니에요, 구단에 대해서.
그렇죠. 소위 말하는 이제 까방권, 까방권 구단에서 토트넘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까방권이 작동할 수 있는 선수 누구냐면 당연히 손흥민 선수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근데 토트넘은 다들 아시다시피 워낙 이 계산기를 잘 두드리는 팀이고, 어, 규모가 뭐 선수를 영입하고 보내고 하는 규모가 상대적으로 다른 팀에 비해서 크지 않지만 계속 흑자를 남기는 것도 어쨌든 레비 회장의 그런 경영관에서 비롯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섭섭하죠.
네.
그런 것까지 손흥민에게 이렇게 돼가지고 해야 되나.
음.
뭐 그런데 해리케인 갈 때는 안 그랬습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예. 해리케인 보-, 보내면서 얼마나 뽑아 먹었습니까?
해리케인도 별거 없었죠. 네.
예. 제가 볼 때 손흥민 선수를 만약에 보낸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 골수까지 뽑아 먹을 사람입니다.
아, 영국 놈들 진짜.
예.
씨. 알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는 그래도 부상이 이제 거의 다 회복이 돼서 내일 경기에는 참석을 할 것 같은데, 반면에 황희찬 선수와 엄지성 선수는 부상 치료에 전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선수가 이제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했던 황희찬 선수는 발목 쪽을 다쳤고, 어, 황희찬 선수를 대신해서 교체 투입된 엄지성 선수도 후반 이른 시간에 무릎을 다쳤는데, 처음에 보도 나왔던 건 황희찬 선수는 뭐 수술이 필요하다, 팔 주에서 십 주가량이 걸릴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정작 황희찬 선수는 지금 한 삼, 사 주 정도면은 회복해가지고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엄지성 선수예요.
음, 네.
엄지성 선수는 회복에 일단 육 주 이상이 걸릴 거라고 스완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사실 그날 경기 당일에는 황희찬 선수의 부상이 굉장히 심각해 보였고, 엄지성 선수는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엄지성 선수가 육 주 이상 걸린다고요?
예, 그러니까 메디컬이라는 거는 결국은 다 와가지고 확인을 해보고 검사를 해보고 여러 가지 이전 상황들 케이스들 봐가지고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고요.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이제 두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십일월 대표팀 소집은 다 불발입니다.
네.
예, 황희찬 선수도 뭐 삼 주 안에 돌아온다고 해도 몸 상태 만들고 경기 시간 좀 출전 시간 늘리고 이런 데 시간이 걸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선수가 빠졌을 때 상황, 물론 이제 시월에는 우리가 이승우, 문선민 선수 불러가지고 급하게 또 대, 대처를 잘 했지만은, 뭐 손흥민 선수가 돌아온다고 해도 또 소-, 배준호 선수가 있다고 해도 한 명은 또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 한 명을 누구를 뽑을지 이제 코칭 스태프가 고민을 하게 되겠죠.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에, 어, 십일과 십오일 펼쳐졌던 A매치에서 최전방에 오현석, 오세훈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그래서, 음, 좀 공격수에서 조규성 선수의 존재가 이제 지워져 가는 거 아닌가.
예, 안타깝죠.
네.
조규성 선수는 어쨌든 아시안컵에서도 중요한 순간 득점을 해줬었고, 어, 카타르 월드컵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대표팀의 주전 스트라이커로 자리를 잡았는데, 아, 문제는 여름 유월 시즌이 끝나고 나서 국내에서 진행한 무릎 쪽 수술입니다.
음. 음.
사실 굉장히 간단한 수술이었어요.
네.
네, 정상적이었다라면 조규성 선수는 프리시즌을 소화를 하고 지금 시즌을 치르고 있어야 되는데 그 수술 이후에 어, 치료를 하고 재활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 지금 좀 무릎 쪽에 이상이 감염 증세가 발생, 네, 그렇게 되면서 지금 회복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게 되고 올 시즌은 거의 이제 시즌이 끝났다라고 봐야 되는 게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월 중순부터 시즌을 일단 스톱을 하고 휴식기를 갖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라면 조규성 선수가 다 회복을 해서 돌아온다고 해도 어, 출전하는 거는 이천이십오 년에 뛸 수 있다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된 상황에서 대표팀의 지금 경쟁 구도를 보면은 오현규, 오세훈, 뭐 주민규 선수는 아쉽다는 평가가 있지만 어쨌든 주민규 선수도 있고 지금 홍명보 감독이 유럽 출장 가는데 보고 온다고 하는 선수가 스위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또 스트라이커 이영준 선수잖아요.
염증이 생겼다고 그러던데요. 예. 네. 음. 네. 음.
약간 조규성 선수가 몸 상태를 회복해가지고 어느 정도 경기력을 채운다고 해도 그때 과연 대표팀에 자신의 입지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뭐 조규성 선수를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비교적 다른 선수를 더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도 이 부상이라는 거는 선수 생명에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부분이야 이어서 좀 잘 회복을 하고 그리고 뭐 선호하는 선수들이 다 있겠지만 이 선수들이 경쟁을 해 나감으로써 우리의 경쟁력도 함께 높아지는 거니까.
아, 그렇죠.
예.
결국은 내부 경쟁이 치열해야 스쿼드의 depth도 두꺼워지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늘어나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코너 넘어가기 전에 그 주말 동안 유럽 리그 경기 보실 분들 위해서 우리나라 선수들 경기 일정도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들어가는데 지금 일단 토트넘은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내일 한국 시간으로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웨스트햄과 홈 경기를 치르게 되고요.
네.
그리고 김민재 선수 이번 A매치 기간 동안에 임시 주장으로서 역할을 잘해줬는데 김민재 선수는 어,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슈투트가트를 상대로 또 홈 경기를 치릅니다. 그리고 지금 대표팀에서 손흥민 선수와 더불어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이강인 선수는 스트라스부르크를 상대로 홈 경기 일요일 새벽 네 시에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음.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